딜러 픽하세요. 네. 제가 딜러 하면은 바로 딱딱해서 가면 되는데 돌격이 없어서 그런. 어이 어이.
왜?
자리 할 거야? 너만 믿는다.
애초에 나 안 쓰는 거 없잖아.
뭐래, 너 디바 안 쓴다. 디바에 감 막 뭐라 뭐라 했잖아.
디바 쓰긴 쓰는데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아.
그냥 루시우해.
아이 그게 잠깐만.
빠른 개돌하자.
루시우 하자고?
어.
이거 딜러가 걔 잘해야 하는 거 알지?
이 딜러가 존나 잘할 거야. 딜러가 셋이나 돼. 아, 걔 누구지? 너 친구 막 나한테 말 걸던데? 여 라인장이?
배정현? 아, 근데 걔는 걔도 둘째치고 산들정원이라고 그 내 친구 하나 더 있었거든, 동기에 어제.
어, 나한테 막 말 걸. 어.
실한데 아니야.
아, 진심 너무 답답한 거야, 진짜. 내가 오죽하면 탱커 했겠냐고.
진짜?
어, 어제 디바 있어. 그래서 급한 겨우 이겼다니까?
바람직해. 아, 라인 해야지. 무슨 소리야, 디바라니.
아, 라인 안 돼요. 아, 레전드 스킨 두 개나 있는데 이거 어디다 쓸까?
디바는 탱커가 아니라고.
아휴.
두 개야?
어, 두 개. 스톤이랑 블러디.
라인.
와우.
아, 씨. 너 그냥.
가자!
야, 위. 야, 바로 뚫어버려도 돼?
뭐?
빡치는데?
그럼 이속. 야, 아직 못 들어왔어. 라인하르트 애들 못 들어왔어.
진짜? 알았어. 얘들아, 들어와.
일단 메르시 들어왔고.
들어와, 얘들아.
파라 1조.
가자, 가자. 야, 방벽 차징하고 한번 가자.
애들 눈치 챈 거 같은데, 우리 여기 있는 거?
괜찮아. 이미 들어왔다는 걸 눈치 팠기 때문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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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뒤에 포탑 있다. 뒤에 저거 타봐. 어, 나이스. 뒤에 바스티온 있거든? 아니네. 토르비욘. 야, 이 씨발, 토르비욘이 몇 개야?
야, 토르비욘 네 마리야.
<laughs> 야, 오토르비욘.
하무야, 파라 미 함부로 쓰지 마.
야, 오토르비온이잖아. 일단 포탄 하나 부실게.
야, 오토르비욘 오토르비욘.
빵. 어, 못 부셨다.
야.
<laughs> 대, 이 새끼 망치질하고 있네? 어, 나이스.
나이스. 야, 많이 붙였어, 많이 붙였어.
잘랐어. 야, 루시오 개피.
어, 죽였어, 죽였어. Volume up. 메르시가 메르시. 됐다. 야, 방어체제 무너졌어. 방어체제. 야, 이거 초코의 용광로.
뭐야? 그냥 뚫리는데? 그냥 얘들 예능조합인 거.
야, 이대로 바로 가자. 이대로 바로 가.
얘들 예능조합인 거 같은데?
가자, 가자, 가자. Boost up.
야, B 그냥 바로 들어간다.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지금 궁극기에 메르시 있고 파라 있어. 그냥 뚫어도 돼. 위에, 위에, 오른쪽 다리 위에. 토르비욘.
어, 파괴했어. 야, 용광로.
건설할 시간 주면 안 돼.
야, 어디서 날 때리고 있는데?
야, 망치 존나 아파. 앙. <laughs>
어, 뭐 맞는 거야?
야, 그냥 죽어도 그냥.
야, 망치 존나 아파.
아,
잠깐만, 잠깐만. 메르시 죽으면 안 돼.
야, 루슈 개피, 루슈 개피.
야, 메르시 죽으면 안 돼, 이거. 됐다, 됐다.
뭐야?
이겼다, 이겼다.
야, 쟤 토르비욘 망치 존나 무서워. 어우.
이거 막판 궁일 거야.
막판궁 진짜 잘 터졌어. 신기하다. 팔 어떻게 저렇게 하지? <laughs> 나 평타 못 맞추겠던데.
뽕빵. 아, 오.
와,
어? 물음표?
응? <laughs> 응?
물음표?
<laughs> 응? <laughs>
이거 무슨 일이죠?
아, 개웃겼다.
야, 누구한테 좋아하냐?
너, 뭐야.
난 저분한테 줬는데?
아, 둘 다 딱 올라가면 딱 좋은데.
골고루 3장씩. 안 돼, 66이다.
3금이다, 3금.
아.